이 학문은 무슨 학문이냐면 간지학이거든요. 팔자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글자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표시를 뭘로 했어요? 간지로 표시했잖아요. 사용하는 용어가 간지예요. 용어 자체가 이 글자를 가지고 풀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 글자에 능수능란해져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바꾸느냐 하면은 오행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제 이걸 풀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풀면은 안 풀리는 부분이 무척 많은 거예요. 여기 스물두 글자 썼죠? 여기 다섯 글자 썼죠? 그럼 스물두 글자 갖고 이야기할 게 많을까요? 다섯 글자 갖고 이야기해 줄 게 많을까요? 당연히 스물두 글자 가지고 섞인 것들을 이야기해 주는 게 훨씬 이야기할 게 많단 말이에요. 이것만 갖고 이야기를 하더라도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인이라고 하는 글자가 있어요. 이걸 목이라고 배웠죠. 정오행법에서. 그럼 인이 토를 만났어요. 인이 토를 만났다면 축을 만날 때도 있고 진을 만날 때도 있고 미를 만날 때도 있고 수를 만날 때도 있고 이렇잖아요. 이게 우리가 이게 목극토로만 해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지. 그렇게 해석하면 진짜 말을 하다가 좀 틀릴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교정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 두 개는 합이고요. 이거, 이거와 이거 관계는 진이 박살이 나고요. 그 다음에 인하고 미하고 관계에서는 임이 미랑 합하면 목이 힘을 못 쓰고요. 인하고 술하고는 합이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점에 따라서 이야기를 해주면 통변이 참 해볼만하고 즐거운데 그냥 목극토 이래버리면 풀리는 게 그렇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할 때는 오행 당연히 강의를 해주지만 오행의 개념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간지를 좀 더 비중을 더 많이 둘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간지 공부를 그렇게 안 하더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별할 수 있게끔.